오케이, 그렇죠.
아, 세월이 지날수록 비거리는 짧아지고 똑바로는 칠 수 있지만 거리가, 거리가, 거리가 문제입니다.
세월이 야속하죠. 일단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그 고관절이 좀 어쨌든 이 벌어졌다가 닫히는 힘을 써야 힙 드라이브가 걸릴 거잖아요. 그래서 고관절이 일단 내회전, 외회전이 좀 잘 걸릴 수 있게 몸을 좀 풀어서 골반의 회전이 좀 잘 빠르고 강하게 될 수 있게 만들고, 이후에 상체의 회전 파워를 같이 이렇게 섞어서 비거리를 늘려보는 건 어떨까요? 자, 첫 동작은 이렇게 셋업처럼 서 있는 상태에서, 자, 약간 스쿼트를 완전히 앉으면 너무 힘드니까 하프 정도 앉아서 왼발은 그대로 버티고 있고 오른쪽 고관절이 안쪽으로 이렇게 내회전되듯이 들어오는 거예요. <laughs> 벌써 끙 소리가 나시면 안 되는데, 자, 다시 가서 오른쪽이 버티고 왼쪽이 들어오죠. 이렇게 다시 가서 오른쪽이 들어오고 왼쪽으로, 다시 가서 왼쪽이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10회 정도 운동을 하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보통의 셋업에서 이제 한 발이 앞으로, 체중은 나와 있는 쪽으로 이렇게 체중을 걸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왼쪽 고관절이니까 왼쪽 고관절이 바깥으로 이렇게 벌어지는 듯한 움직임으로 골반을 백스윙 방향으로 턴을 시켜주면 여기가 열려 있죠. 자, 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얘를 이제 그대로 갖고 와서 닫아야 되겠죠. 동작을 빠르게 확 열었다가 팍! 오케이, 그렇죠. 이 운동을 했을 때 왼쪽 힙 사이드 쪽이 뭔가 운동한 것처럼 뻐근한 느낌이 들어줘야 되는 거죠.
백스윙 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렇죠. 이제 이 동작은 이제 우리가 백스윙 때 오른쪽에 이제 로딩을 하기 위해서 힘을 이렇게 쫙 모아주기 위해서 오른쪽 엉덩이가 똑같이 이제 신장 수축을 해야 되니 같은 방식의 운동을 이제 반대도 이렇게 같이.
근데 이거는 실제 스윙할 때 웜업으로 이렇게 하면 동작의 시퀀스를 맞추기가 좋겠네. 그러니까 이거부터 나오는 사람들이 동작이 좀 쉽겠네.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현장에 있을 때 아침에 우리 여자 선수들 아침에 워밍업 할 때 무조건 했던 동작이에요.
와, 이거 몇 개 했다고 여기서 벌써.
힘들죠? 자, 그래서 이제 힙이 좀 이 가동 범위가 충분히 나왔고 강하게 닫히는 힘이 생겼다 그러면 상체가 같이 회전하는 이 힘이 생겨야 되잖아요. 자세를 왼발이 앞으로 가게 해서 왼발은 좀 버텨주고 있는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밴드는 내가 잡아당기는 힘을 쓰고 오른쪽에 있는 밴드는 앞쪽으로 밀어주는 힘을 이렇게 쓰게 되겠죠. 그래서 자세를 잡아보시면 왼쪽을 잡고 자, 모양이 이제 이쪽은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대로 이런 모양이고, 자, 왼손은 팔꿈치가 구부러지면서 당겨서 몸을 턴시키고, 오른손은 그렇죠, 앞쪽으로 뻗어주는
아, 밀지 마.
<laughs> 이런 힘을 이렇게, 그렇죠. 하나, 둘, 자, 둘. 우리 골반 이전에 연습한 거 그대로 똑같이 쓰면서 둘. 오케이, good, 좋아요. 집에서 케이블이 없어도 이런 밴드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약간 탄성 있는 밴드를 가운데를 이렇게 스탠스 넓이로 밟아서 이렇게 서서 셋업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백스윙 갈 때 오른쪽 밴드를 당기고 왼쪽이 밀려났다가 얘는 이 방향으로 떨어지는 방향이고 얘는 당겨지는 방향으로 힘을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동작이 되겠죠.
오케이, 오.
그렇죠. 보통 밴드는 이제 무릎보다 낮은 높이에서 잡는 게 좋아요.
타이트하게. 오케이, 오케이. 무릎보다 낮은 높이.
그래서 셋업 만들어 놓고 하나, 둘, 오케이.
와서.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오른쪽 고관절 내회전하면서 안으로 꽉. 오케이. 이런 식으로 꽉.
오, 이거 좋다. 클럽을 잡고 공을 치는 것도 필요하지만 <clears throat> 이런 골프 피트니스도 여러분들의 골프 실력 또 비거리를 늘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동작을 가지고 그렇게 어려운 동작이 아니니까 여러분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비거리 늘리길 원하신다면.